꽃말이 애수, 슬픈 그대가 좋아요. 애수의 만추 여정, 용담꽃 이야기다. 처연한 가을비에 청보랏빛 꽃송이 하나둘씩 피어나고 하늘빛 닮아가던 꽃무리가 찬바람 가득 안고 있는구려. 늦여름이 시작되면은 신비로운 보랏빛 꽃이 피기 시작하고 가을 내내 심지어는 십일월까지도 꽃을 볼 수 있다. 꽃의 아랫부분은 봉긋하게 부풀고 윗부분은 나리꽃처럼 벌어져 있다. 줄기와 잎 사이에 꽃송이들이 모여 달리는데 마치 꽃자루가 없는 것처럼 다닥다닥 달려있어 그 모습이 아주 특이하다. 국화가 지천인 가을산에는 특별한 아름다움이 돋보이는 꽃들이 몇몇 있다. 그 가운데서도 키와 꽃이 그리 크지 않으면서도 결코 기죽지 않고 고고한 자태를 뽐내며 서있는 꽃이 있는데 꽃색은 너무나 아름답고 신비로운 보랏빛이고 꽃의 아랫부분은 봉긋하게 부풀고 윗부분은 나리꽃처럼 벌어져 그 모습이 아주 고운 꽃, 바로 용담이다. 속명은 겐티아나인데 학교 다닐 때 너무 많은 학명을 외우기가 어려워 용담을 두고 괜찮아로 기억하곤 하였다. 용담의 꽃은 정말 괜찮다. 용담 전설이 약효와 연계되어 있는데 옛날 나무꾼이 눈 속에서 풀뿌리를 캐고 있는 토끼를 보고 그 뿌리를 캐어와 어머님께 다려드렸더니 위장병이 싹 나았는데 산신령이 내려준 약초라고 한다. 꽃잎이 닫히는 현상은 요즘같이 갑자기 비가 오고 날씨가 추워지면 야생벌들은 이 꽃 속으로 들어가 추위와 비바람을 피하니 좋은 것이고 서로서로 공생하는 것, 자연의 섭리와 이치는 참 대단하다. 가을이 다 갈 즈음이면 초록빛 용담의 잎은 자주빛으로 물들기 시작한다. 농익은 보랏빛 꽃송이는 붉게 물들었다가 서서히 빛을 잃어가는 산야와 참 잘 어울린다. 오래도록 꽃을 피워 보는 이를 기쁘게 하고 뿌리는 또 약으로 쓰이는 용담. 용담은 마치 세상을 살면서 자기처럼 이로운 존재로 살라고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
꽃말이 애수 슬픈 그대가 좋아요라고 하는 애수의 만취여정 용담꽃 이야기였습니다.